수고 많으십니다.
이사한 사람, 죽은 사람, 마리코파 카운티 밖으로 이사한 사람, 애리조나 밖으로 이사한 사람, 이 사람들의 표가 가짜 표가 섞여 있었다. 이런 결과가 발표된 것입니다. 그런데 좌파 언론들은 뭐라고 하고 있느냐? 씨엔엔이나 워싱턴 포스트, 뉴욕 타임즈 같은 주류 언론 가운데 좌파 언론들은 뭐라고 하느냐? 바이든의 승리가 확인이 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저기 뒤에 붙여놓은 배춧잎 투표용지, 본드 먹은 투표용지, 긴급수선 투표용지, 삼원색 투표용지, 이 모든 것이 있어도 숫자만 맞으면은 이거는 저기 선거의 결과를, 투표의 결과를 뒤집을 수 없다고 주장하는 일부 한국의 좌파 사람들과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이 트럼프 대통령은 얘기를 했어요. 저들은 투표지를 훔쳤고 오늘 그 결과가 발표됨으로써 저들의 죄상이 드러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미국에서 발표된 이 부정선거의 결과가 어떻게 우리 언론에 보도되는지 여러분 월요일 아니면 지금 인터넷상으로 나오는, 아, 주말에 나오는 이 뉴스의 상황을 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의혹을 제가 발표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십칠일 오후 두 시, 월요일 오후 두 시 서울 서초구에 있는 서울 변호사 협회 교육문화원
여긴 통행 방해돼서 안 되는데 저 뒤에 가서 찍으셔야 돼요. 저 가서 아, 이 분만 찍고 가는 거야? 여기 뭐라고 해요?
실시 부정선거 특검 실시 부정선거 특검.
판사들이 연루가 돼서 예, 거기에서 예, 돈을 벌어먹고 있었더라고요. 그죠?
참 이재명이 역적입니다. 그놈은 능지처참을 해야 됩니다.
예, 이게 낱낱이 다 밝혀져서 대한민국이 어쨌든 새롭게 재탄생되어야 될 예, 그런 예, 여기다가 화천대유 떠들지 마, 정신병원에 쳐넣는다. 아, 이재명이 특유의 예, 그런 그 어, 행동, 예, 이 부분을 지금 구호로 어, 피켓으로 적어가지고 왔네요.
예, 예.
그러면 김사랑 사, 김사랑 씨 사건도 아시겠네요?
아이, 그럼요. 김사랑 씨 저 정신병원에 들어갔는데 지형도 잡아 쳐넣었다고 문제됐던 놈 아니에요. 그러니까 수신제가를 못하는데 시국행차나 한다는 게 말이 돼요.
네.
이런 잡놈 거기다 지금 그 저 네 번 들어갔잖아요. 네 번. 그러니 그런 인간 쓰레기 같은 사람들이 대통령이 되겠다고 나서는 나라, 이 나라가 정상이에요?
아, 이재명이 일 원도 안 먹었다고 그러는데 그걸 믿나요?
아이, 이런도 안 먹기는 오천억 성남시에 들어갔다 오천오백삼억 그것도 그 저 이 투자하는 저 투자용이고 그 저 공구린이 동구린이 공원 만들라고 성남시에 들어간 거 아니에요? 그게 무슨 이익이에요? 거기다가 육천억 빼가지고 강놈들한테 다 나눠준 게 그게 무슨 놈의 저 민간 개발이에요? 말도 안 되는 짓이지. 지 형도 정신병원에 집어넣는데 김사랑도 집어넣었잖아요. 여러분 떠들지 마세요. 떠들면은 잡아 들어가요. 정신병원 안 들어가고 싶으면은 이재명이 얘기하는 대로 가만히 있으세요.
삼백사십 개 거기 지역마다 임시사무소를 설치해가지고 십 메가 비피에스로 연결을 시켜놨어요.
누구 임시사무실이에요?
이게 저 선관위 임, 선관위 임시사무소예요.
아, 성, 송파구 선관위.
예예, 송파구 여든여덟 평.
그런데 그게 뭐가 문제가 되고 있나요?
이게 십 메가 전용선인데 케이티에다 이걸 전부 중앙선관위에서 공문을 내가지고 이걸 전부 깔았거든요.
예.
이게 지역선관위에서 무슨 짓을 하냐면 투표율하고 득표율을 컴퓨터로 조작해가지고 치면은 지역사무소가 선관위가 다 필요 없어요. 이 임시사무소가 법적인 기구가 아닌데 왜 이런 걸 하냐고요.
예, 이런 부분들 부정선거 말고라도 지금 중앙선관위, 부정선거의 주범인 중앙선관위가 국민의힘당 경선을 관리를 한다는 얘기죠.
예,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인식을 못하고 있는 예, 후보들이라는 거죠.
예, 예, 맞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laughs>
이재명 석고대죄하고 처벌을 받아.
안 왔어. 이쪽으로 이승훈 선배가 지금 내려오시는데.
지금 제, 제가 저한테 못하겠어요.
사일오는 부정선거 책임자를 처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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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벌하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예, 유튜브를 지켜봐 주신 여러 시청자 여러분들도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진실을 밝혀. 부정선거 여기저기 증거가 넘쳐. 부정선거 부정 말고 진실을 밝혀. 부정선거.